급식을 부탁해.
이 기자의 맛집을 찾아라! 오늘 소개할 요리는 맛집만큼 맛있고 푸짐한 학교 급식입니다.
저는 집에서 먹는 밥보다 학교 급식이 훨씬 좋아요. 엄마 미안. 그래도 사실인 걸 어떡해요.
뿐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싼 가격에 고급 음식을 먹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 저희 학교 급식을 소개합니다. 어머머, 랍스터에 대게, 토마호크 스테이크에 신선로까지! 이 급식을 만들어주신 손장금 영양사님을 소개합니다. 우와. 영양사님, 급식에 쓸 수 있는 돈이 굉장히 적을 텐데 어떻게 이런 훌륭한 급식을 생각하셨나요?
<laughs> 아이들에 대한 사랑, 음식에 대한 열정, 그리고 엄청난 정보력이죠. <laughs>
진짜 멋지세요. 그런데 이번에 결혼하신다면서요?
아, 네. 그래서 일주일간 신혼여행 때문에 학교를 비워야 하는데. 하지만 그 나라의 맛있는 음식을 몽땅 연구해서 세계 최고의 급식을 만들어주겠습니다. <laughs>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어머, 그러면 다음 주 아이들 급식은요?
교장 선생님께서 임시 영양사를 구하려고 하셨는데 손장금 영양사님이 워낙 뛰어나셔서 다들 부담된다고 안 오려고 해요.
어. 그 영양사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영양사 자격증, 한식 자격증, 중식 자격증, 일식 자격증, 이탈리아 요리 자격증까지. 이래도 안 될까요?
아니요, 자격이 차고도 넘치세요.
어.
저도 돕겠어요.
오?
장군아, 너 엄마 무시했지? 두고 봐라.
음. 어.
어?
일주일간 임시 영양사로 온 전다해.
보조 영양사 하미숙입니다.
손장금 영양사님이 쌓아온 명성에 금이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어, 어.
보조님, 오늘의 메뉴는요?
지중해식 생선 튀김에 감칠맛 나는 버섯 스파게티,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산나물 샐러드입니다.
재료는요?
아홉 시 정각에 도착 예정입니다.
자, 각자 자리로 가서 준비를 해볼까요?
어머, 두 분 다 믿음직스러워.
<laughs>
아니, 형님, 트럭에 생선이 한가득 실려 있는데요. 우리 두 달치 반찬은 되겠어요.
좋았어. 생선가게 고양이 작전 시작!
꺼내지도 못했는데.
음? 네? 그게 정말이에요? 영양사님, 생선을 싣고 오던 트럭이 커다란 드론한테 쫓기고 있대요.
어머, 네? 드론이요?
혹시 라인 일당? 로카봇!
안녕.
로더, 소닉붐, 페이저! 우리 학교 생선을 지켜줘!
에? 생선?
순순히 생선을 내놓으시지.
그 생선 한 마리도 건드리지 마라!
이럴 줄 알고 나도 준비했다. 나와라, 세대 라이너 트러블 따봉 세라봉! 세라봉 찰떡궁합!
어? 저 녀석은 뭐지?
뭐긴 뭐야? 너희 잡으러 온 세라봉이지? 공격! 아우!
강하다! 저쪽이 합치면 우리도 합치다! 자이언트 로더 플러스! 나와라! 자이언트 고!
말도 안 돼! 온갖 폼이란 폼은 다 잡더니 한 방에 날아가고!
내 말이! 아유, 내가 다 창피하다니까! 아우!
그쪽도 잘 가거라! 흐!
겁먹는 것도 실패!
어? 아, 아, 저 드론이 뚫은 구멍 때문에 생선이 다 상했나 봐요.
그럼 아이들 점심은?
걱정 마세요. 생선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버섯 스파게티가 있잖아요. 네? 버섯을 싣고 오던 트럭이 교통사고?
샐러드에 들어갈 산나물을 염소들이 다 뜯어먹었다고요?
카봇, 급한 일이 생겼어.
어? 생선이랑 버섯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샐러드 만들 산나물도.
어린이들이 밥을 굶으면 절대 안 되지. 가자, 소닉붐, 페이저!
자, 일단 산나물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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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자, 차탄, 산나물 가져왔어.
어? 이건 나물이 아니라 잡초잖아, 잡초. 이게 산나물이라고. 그런데 버섯은?
아차차, 깜빡했다.
으, 역시 덜렁이 소닉붐.
실수라니까 실수. 다시 가져올게. 자!
음, 나 페이저, 생선을 잡기 위해 최신형 장비를 가져왔지. 낚시 가게에서 사온 최신형 뜰채. 그리고 오리발. 어? 오, 맛있게 생긴 생선 발견. 아, 예. 어? 저 녀석도 맛있겠다. 예. <laughs> 덜렁이 소닉붐, 내 실력 봤냐? 어? 어? 장어다! <laughs> 아이고, 물고기 잡다 물고기 밥 될 뻔했네. 이제 생선이 상하지 않게 최첨단 냉동기술로 얼리겠어. 이 커다란 드라이 아이스의 냉기를 손 선풍기의 강력한 바람으로 부는 거지. 아이스 프로가! 예, 예. 어린이들을 위한 신선한 우유짜기 작전. 어, 어, 안 돼! 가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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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창피해. 아무도 안 봤겠지? 너희들이 도망을 간다면 나와라! 날출!
로더, 아직 멀었어? 시간이 얼마 없다고.
지금 우유 짜고 있는데 이것만 끝내고 갈게. 어? 자기 우유 많이 먹고 쑥쑥 크란다. 참 예의 바른 젖소군.
음. 타니 엄마, 결정할 시간이에요.
아, 네, 어쩔 수 없네요. 도시락 가게에 전화를...
엄마, 재료들 왔어요.
재료가? 진짜? 어? 어머! 어, 세상에! 이건 입에 넣으면 뱃살이 스르르 녹아내린다는 참다랑어?
이 생선은 제주도에서도 몇 마리 안 잡힌다는 귀한 다금바리.
세계 삼 대 진미 송로버섯에 설마 산삼?
네?
산삼이요?
산삼이요?
카봇, 재료를 가져오는 건 잘했는데 너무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져왔어.
아, 무슨 소리? 그 정도는 돼야 밥을 먹지.
맞아. 우리 카봇이 나섰는데 체면도 있고 말이야.
여러분, 재료가 왔으니까 다들 힘내서 급식을 만들어봐요.
네.
<laughs>
어? 어 장금씨, 장금씨. 자기네 학교가 티비에 또 나오는데요?
어, 어? 어? 티비에요?
며칠 전 세계 최고의 급식으로 소개했던 학교에서 역대급 급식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바로 참다랑어회, 다금바리 튀김, 송로버섯 스파게티에 산삼 샐러드입니다.
아, 사, 사, 산삼 샐러드?
이 귀한 재료를 어떻게 구하셨나요?
아이들에 대한 사랑, 음식에 대한 열정, 그리고 약간의 행운이죠. <laughs>
에, 불에 나는 어째서 저렇게 못한 거지? 아무래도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부족해서야.
무섭다.
<laughs> 당장 돌아가서 더 좋은 급식을 만들어주겠어. 여보세요? 여행사죠. 신혼여행 취소하고 오늘 한국으로 돌아갈 거예요. 왜냐고요? 아, 급식 만들려고요. 어,
엄마도 영양사님도 모두 최고! 카봇도 고마워.